자, 이왕 팁을 드린 거, 자, 이제 초보 택시기사님한테 드리는 어, 두 번째 팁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이게 뭐, 어, 이 팁을 아시면, 어, 그 팁을 알기까지의 시간이 처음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고, 뭐, 또 주변에 또 뭐 이렇게 베테랑 오래 하신 분들 있으면 뭐 이렇게 뭐 그분들이 얘기를 해주시기도 하고 하는, 하는데, 택시 기사분들이 자기 노하우 뭐 이런 거, 어, 이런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어지간하게 친하지 않으면 잘 안 해주려고 하세요. 그래서 이제, 음, 제가 드리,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마, 어, 좋은 그 도움이 많이 되, 되실 거예요. 어, 자, 두 번째 팁은 뭐냐면, 이거는 이제, 어, 마음가짐에 관한 문제인데, 처음에 택시를 하시면 손님들하고 나, 손님하고 나를 동, 동등하게 생각하거든요. 원래 사람은 평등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나한테 뭐 반말을 한다든가, 뭐 아니면은 뭐 하다못해 뭐 육두문자를 쓴다든가, 시비를 건다든가, 아니면 뭐, <clears throat> 뭐 술이 취해가지고 자는데 뭐 집에 도착했는데 안 일어난다든가 이러면은 보통의 우리 이제 일반, 일반인 마인드로는 화를 내야 되잖아요. 예? 나, 나 영업을 방해하는 거니까. 근데 예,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화를 내기도 하고 뭐 손님을 뭐 진짜 농담 아니고 막 으슥한 데 가서 손바닥으로 때려보기도 하고 등더리를 등허리를 했는데, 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집에서 근무를 나오실 때 어, 장기를 집에 놔두고 나오셔야 돼요. 간하고 쓸개를 집에다 빼놓고 나오셔야 돼요. 그러면 손님이 어떤 말을 해도, 손님은 나, 나를 먹여 살려주는 사람, 나한테 돈을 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해도 기분이 나쁘지 않을, 않게 내, 내 마, 마음가짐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운전을 하시면, 그러면 어떤 상황에도 문제될 일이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뭐 집에 도착해서 손님이 안 일어난다, 그러면 그때도 뭐 언성을 높이지 마시고, 어? 내 아이 다루듯이 아니면 내 연인을 다루듯이 손님한테 부드럽게, 예?
남자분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아, 손님 여기 입 돌아가요. 집에 집에가 따뜻한 데 주무셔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하시고, 여자분들은 이렇게 손을 대면 안 되거든요. 여자분들은 뭐 만약에 뭐 안 일어난다 할 때는 부드럽게 말해서도 안 일어난다면 뭐 경찰의 도움을 받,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어 손님들한테 최대한 내가 진다는 진다는 마음가짐. 예, 무조건 난 손님한테 진다. 손님은 왕이다. 요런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시면 그러면 어, 큰 문제 없이 어, 손님하고 문제가 생기면 그날 일, 일이 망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그런 일 없게 큰 문제 없이 넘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어, 초보 택시 기사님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얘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